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 말씀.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.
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.
모든 사람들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.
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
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.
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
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.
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.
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.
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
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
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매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.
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.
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하더라.